보통 이제 이렇게 증상들이 나타나면 전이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라고 생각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생각보다 이런 증상들로 인해서 전이가 발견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. 안녕하세요. 종양내과 전문의 곽지성입니다.
그러면 전이는 어떤 방법으로 알 수 있는 거예요?
상당히 다양한 방법으로 알 수 있는데요. 혈액 검사를 통해서 유추해 볼 수 있는 방법들도 있을 거예요. 만약에 통증이 있는데 그 통증이 뼈 전이로 인한 거다 라고 한다면은 뼈가 이제 녹으면서 칼슘과 에이엘피라는 어떤 그런 수치들을 방출을 하게 됩니다. 근데 그 수치들이 혈액 검사를 하면 이제 올라가 있겠죠. 그랬을 때 어? 이게 왜 올라가 있지? 라고 이제 추가 검사, 정밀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다고 했을 때 뼈 스캔을 추가로 찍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씨티 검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펫 검사라고 해서 전신을 다 하는 펫 씨티가 있는데요. 그 펫 검사를 해본다던가 이런 검사들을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발견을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전이를 진단하는 방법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가장 먼저 이게 혹시 전이로 인한 증상이 아닐까 의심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근데 근데 암 환자분들은 주기적으로 검사를 계속 받으시잖아요. 근데 이런 검사에서 전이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없나요?
아, 이 부분들이 환자분들이 굉장히 상급병원에 대한 오해도 많이 하시고 속상해 하시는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요. 지난주에 오셨던 분이시고 상급병원에서 이제 수술 받고 방금 말씀하신 그 정기 검사를 받으시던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이분이 어, 씨티를 이제 두 달 전에 찍으셨는데 이번에 뇌 전이가 새롭게 이제 발견이 되신 거예요. 굉장히 좀 속상해 하시면서 왜 두 달 전에 씨티 정밀 검사를 했는데 문제가 없다고 했는데 두 달 만에 이럴 수가 있는 건가요, 선생님? 저한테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뭐 다른 의사를 감싸려고 감싸는 게 아니라 암의 그 진행 속도는 천차만별로 이 주, 삼 주 안에도 안 보이던 암이 갑자기 생길 수도 있고요. 그다음에 씨티 검사의 불안정성에 대해서 항상 설명을 좀 드리는데요. 생각보다 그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들이 굉장히 정확할 것이다라고 너무나 그 신뢰를 많이 한 나머지 걔네들에서 안 보이면은 없다라고 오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렇지 않고요. 씨티나 엠알아이 검사 결과에서 그 세포들이 몇 밀리까지는 최소한 커져야 씨티나 엠알아이에서 보일 수 있는데, 다른 말로 바꿔서 얘기를 하면은 그 일정 크기가 도달하지 않으면은 씨티나 엠알아이에서 보일 수가 없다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. 그러면 얘네들이 세포 단계에 몇 개의 세포가 있을 때 암세포가 뭐 한 열 개, 백 개, 천 개만 있다 이럴 때는 씨티나 엠알아이에서 그 신호를 잡아낼 수는 없거든요. 그렇다면은 진료하는 의사가 환자의 몸을 샅샅이 해부를 하듯이 볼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대의학에서 현재 기술로 그 전이를 발견해낼 수 있는 그 진단 시점이 좀 제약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그분이 이제 호소했던 증상이 두통과 안구통증이었는데요. 보통 이제 시신경과 뇌 쪽을 침범을 하게 되면은 두통과 안구통증, 시력이 떨어진다던가 아니면은 사물이 두 개로 막 겹쳐서 보인다던가 이런 증상이 좀 나타날 수 있는데요.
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빨리 진료를 받고, 그다음에 이것이 눈의 문제인지 아니면 뇌의 문제인지 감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오셨던 그분께는 동네 안과를 가셨는데 그 동네 안과에서 눈의 문제는 아니다, 그래서 암 치료를 받았던 병원, 상급병원으로 빨리 가보셔라라고 안내를 잘 해주셨고, 그 덕분에 뇌 전이가 발견이 된 케이스였다고 안심을 시켜드렸는데, 사실은 이것보다 더 빠르게 발견할 수 있다면 그거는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신의 영역일 것 같습니다. 원격 전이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전 기수가 뭐 일 기, 이 기, 삼 기셨다면은 전이가 발견되면은 그때부터는 대부분의 암종이 이제 사 기로 넘어가게 됩니다. 단 예외는 이제 뭐 림프종이나 이런 그 혈액암들 같은 경우는 조금 예외 케이스로 제가 좀 빼놓고요. 고형암, 주로 어떤 장기, 저희가 대장암, 유방암, 갑상선암 뭐 이런 장기들의 경우에 전이가 있을 때 이제 사기의 경우가 되는데, 치료가 힘들다라기보다는 이제 치료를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이제 단계죠. 그 전까지는 검사만 하면서 혹시 이제 재발하진 않을지, 전이가 생기진 않았을지 이제 이런 것들을 좀 보는 단계였다면은, 전이가 발견됐다면은 적극적으로 다시 치료를 시작해서 저희한테 유리한 쪽으로 이 암세포들을 잘 박멸해 나갈 수 있게끔 빠르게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암종별로 전이를 이제 선호하는 부위들이 좀 있는데요. 제 환자 중에 유방암 환자분 중에 뼈 전이가 있으신 분이 이제 계셨는데, 어, 유방암은 뼈 전이를 굉장히 잘하는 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뼈뿐만 아니라 뇌나 폐, 간 쪽으로도 전이를 잘 하는데요. 유방암 특성상. 제 환자분은 이제 호르몬 양성 유방암이었고, 어, 십 년 전에 발견이 되셔서 수술 받고 그 이후에 십 년 동안 호르몬 치료까지 같이 진행 중에 있었던 이제 환자분이신데, 진단받고 구 년 차에 뼈 전이가 다발성으로 좀 발견이 된 케이스입니다. 골반뼈에도 전이가 있었고, 갈비뼈, 그 다음에 쇄골뼈, 그 다음에 복장뼈까지도 같이 이제 다발성으로 뼈 전이가 좀 발견이 됐는데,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부모님이랑 저희 병원을 같이 찾아오셨어요. 왜냐면 이제 환자분 연령이 이제 삼십 대로 좀 굉장히 좀 젊은 편이었고, 그 아버님의 힘든 부분들은 상급병원을 계속적으로 이제 다니면서 정기 검사를 하고 호르몬 치료를 계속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에 그런 통증들이 있다고 진료실에서 이야기를 했는데, 그냥 진통제를만 처방을 해줬다, 이거 놓친 거 아니냐, 이런 부분들이 할 말씀이 굉장히 좀 많으셨었는데, 보통 암 재발이나 이런 전이들을 이제 저희가 평가를 할 때 재발이 잘 일어나는 시기를 오 년 정도로 봅니다. 그러면 오 년 이내에는 좀 타이트하게 정기 검사들을 하는 편이고요. 그다음에 오 년이 지나가면은 추적 검사 관찰 기간을 좀 늘리게 됩니다. 뭐 일 년 했던 것을 이 년으로 늘린다던가 이 년 주기로 한다던가 이렇게 하게 되는데, 어떤 통증이 있을 때 전이 때문에 이런 증상이 발견됐을 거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이의 그 모든 시작점은 의심하는 것에서부터 좀 출발해야 된다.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. 전이가 있더라도 치료가 안 되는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전이가 빠르게 발견되면 항암 치료를 하면서 일상생활을 같이 영위해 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은 암이 다른 장기에 전이가 됐을 때 나타내는, 보내는 신호, 그 증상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. 가장 중요한 것은 혹시 이 증상들이 전이로 인한 것은 아닐까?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는 습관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중요한 것은 그 해당 증상에 관련된 전문과에 가서 진료를 먼저 받아봐야 될 것이고요. 그 증상이 특정 장기의 질환으로 인한 증상인지 아니면 혹시라도 이제 암이 다른 곳으로 이제 퍼져서 나타나는 증상인지, 그런 것들을 먼저 구별하는 과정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암선생 곽지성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